아, 네, 안녕하세요. 아레나 칠월호를 찍게 된 귀공자 역의 <laughs> 김선호입니다. 잘 부탁드립니다. 화보인데 이렇게 야외 촬영 이렇게 좋은 데 와서 찍으니까 계속 설레는 거예요. 놀러 온 것 같고 결과도 좋을 것 같고 막 설렙니다. 물에도 입수 한번 했거든요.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컨셉이 약간 귀공자 느낌이라고도 <laughs> 하더라고요. 다음 작품을 준비하고 있고 귀공자 홍보 행복하게 하고 있습니다. 제가 소금빵을 여기서부터 시작했습니다. 촬영 온 적이 있었는데 너무 맛있는 거예요. 일 일 일 소금빵 서울 가서 <laughs> 하고 있습니다. 아레나 인터뷰에서 팬분들한테 받아주셨습니다. 제가 답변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패드로도 대본을 보는데 팬분들이 선물을 주신 거예요. 잘 쓰기도 하고 또 집중하는데 굉장히 도움이 돼서 사용하고 있습니다. 영화 귀공자의 예고편을 처음 보자마자 든 생각은 솔직하게 얘기하겠습니다. 아, 큰일 났다. <laughs> 친구들과 지인들한테도 얘기했지만 너무 떨려요. 이게 아마 배우라면 공감할 텐데 본인의 연기를 잘 못 보거든요. 제가 첫 영화기도 하고 무섭기도 하고 설레기도 하고 진짜 보자마자 든 생각은 고마웠어요. 울컥하고 귀공자의 관전 포인트, 지금 예고편에서 굉장히 악역처럼 나왔어요. 뭐지? 사이코인가? 어, 재밌기도 하네. 혼동을 주는 네, 장면들이 많습니다. 기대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처음에는 솔직히 무서웠어요. 왜냐면 그게 공포탄도 진짜 실총에서 나오는 공포탄이어가지고 막 이렇게 쏘게 되고 했는데 귀가 익숙해지니까 탕탕탕탕탕 쏘고 그러나서 딱 화면을 봤을 때 오, 감독님이랑 어허 잘 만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라는 얘기는 했어요. 꿈이 조금은 지속돼야 될 텐데 어쨌든 현재는 너무 기쁘고요, 감사하고, 제일 두근거릴 때가 다음 작품도 같이 하자라는 말을 들었을 때 만감이 교차해요. 지금도 약간 울컥울컥 하는데 잊지 못하는 추억과 순간이 되고 있어요. 무더운 여름이 되면 꼭 생각이 나요. 같이 고생했던 사람들, 웃었던 사람들, 캐릭터가 모두에게 사랑받는 그런 사람이다 보니까 배우로서도 그리고 그 인물로서도 행복했던 시간이라 생각이 납니다. 두식아 잘 지내지? 뭐 혜진이랑 행복하게 잘 지낼 것 같고 오래오래 웃으면서 추억을 많이 만들길 바래. 우리 소금이는요 지금 구 개월에 접어들고 있고요, 오 킬로그램 다 돼가고 있습니다. 우리 집에서 가장 웃음을 주는 존재고, 더위를 많이 타서 그런지 꼭 현관문이나 시원한 철제 구조물 뭐 이런 데서 누워서 자고 있고요. 해외 팬미팅 다니면서 집을 비웠더니 저를 잘 안 따릅니다. 어머니를 더 따르고요. 엄마랑 맨날 산책 다니고 요즘 서운한 시기예요, 서로. <laughs> 약간 저는 우디, 스모크 기분에 따라 쓰는 것 같아요. 요즘에는 조금 무겁지 않은 걸 쓰려고 굉장히 노력 중입니다. 패셔니스타보다는 패셔니스타가 되고 싶은 사람이고요. 한동안 좋아하고 관심이 많았는데 모든 게 적당한 게 좋더라고요. 과하지 않음을 계속 추구하려고 하고 있어요. 포인트 하나만 준다든지 무난하게 입어야 되고, 장신구도 하나만 <laughs> 하기로 회사랑 약속했고요. 여름이 다가옵니다. 배우님만의 다이어트 꿀팁은 지금 시간을 두고 단식을 하고 있는데요. 열두 시부터 여섯 시까지 마음대로 먹고 안 먹습니다. 거의 본인한테 맞는 게 있는 것 같아요. 아침 운동은 꼭 하고 먹고 싶은 거 다 먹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해외 팬미팅에서 잊지 못한 순간들이 많은데 가장 잊지 못했던 건 제 이름을 불러줬을 때가 가장 신기했어요. 그게 어느 정도의 감동이었냐면 표정이 잘 관리가 안 됐어요. 웃음도 아니고 뭐 울음도 아니고 고마웠어요. 그 진짜 그 감동이 뜨거웠습니다. 어, 도전 뭐든지 하세요. 겁먹지 말고 하시고 반드시 경험과 단단한 뿌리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뭐 걷다가 지치시면 민트 초콜릿 하나 입에 무시고 칭찬받는 기분으로 그렇게 다시 한번 또 도전하시면 어떨까 싶습니다. 파이팅! 선호 얼죽아라며 얼굴 죽도록 아름답다. 김선호 사랑한다. 감사합니다. 배우님을 음계로 표현하면 레예요. 도를 지나칠 정도로 잘생겼고 제가 미치기 직전이니까요. 어디 유명한 글귀 같은 건가? 이걸 이렇게 완벽하게 쓰실 수가 있나? 배우님 덕분에 일상 속 하루의 행복을 스스로 찾아내 행복한 삶을 살고 있어요. 오빠의 요즘 행복은 어떤 건지 궁금해요. 제 주변 사람들이 좀 웃는 게 일상의 행복이에요. 같이 맛있는 거 먹어서 그 사람들이 웃는 걸 보거나, 왜냐면 전 덕분에 행복하니까 같이 맛있는 거 먹고 수다 떨고, 그게 제 일상의 행복입니다. 여전히 꿈꾸는 게 있으면 이제 연기 실력 좀 늘고 싶어요. 단단해져서 와 자신 있다가 한순간이라도 조금 더 생겼으면 좋겠어요. 최선을 다해서 발전시킬 건데 제발 간절하게 더 좋아졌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귀공자 어땠어요? <laughs> 잔인한 면도 있고 하니까 걱정이 되는 부분도 없지 않아 있었는데 완전히 다르진 않지만 그게 저니까 그래도 다른 모습의 김선호였는데 다섯 글자로 좀 설명해 주시겠어요? <laughs> 어렵죠? 부탁드립니다. 너무 좋은 환경에서 촬영할 수 있게 해주셔서 지금 이 순간 굉장히 기분이 좋거든요. 일하러 온 것 같은 느낌 하나도 안 들었어요. 지금까지 <laughs> 배우 김선호였습니다. 감사합니다.